여러분, 용카파TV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킹피스인데요. 킹피스 투명 버그를 사용하는 법을 알아볼 겁니다. <clears throat> 짧게 공략하시죠. 원래는 사람들이 자주 아는 법인데요. 어려운 법입니다. 어려운 거예요. 잘 보세요. 소울케인을 갖다 대고 벽 쪽에다가 안 될 때가 더 많아서 때가 더 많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진짜 어려워하는데 오늘 그래서 제가 더 쉬운 방법을 찾았습니다. 알아보시죠. 키오르입니다. 키오를 벽에 대고 또 안되고 다시 한번 갈게요. 이게 제일 쉽게 됩니다. 이게 소울케인보단 쉽게 돼요. 한번 리셋 해야겠네요. 리셋 해야겠어요. 이거 리셋하고 다시 보여드리죠. 된다. 되나? 안 되지? 각도 잘 맞춰야 돼, 각도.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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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죠? 투명 버그 성공. 이 상태에서 액세서리를 뺐다 껴보겠습니다. 뺐다가 껴보면 짜란. 투명 버그를 이용하면 열매가 두 개가 되는 거지. 개꿀띠. 그죠? 이 투명 버그를 가지고 저가 모파트 한번 맞아보겠습니다. 모파트 맞으면 모르나 가까이 가면? 안 해? 에이, 안 해. 여러분, 알려드릴 사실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스킬을 많이 쓰시면 첫 번째 스킬을 풀립니다. 풀립니다. 풀리는 스킬도 가르쳐 드릴게요. 무라마사 재빠르게 돌진하는 스킬, 키오르 투명버그 만드는 스킬, 소울케인 얼음으로 움직이는 스킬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사용하면 투명버그가 풀리니 주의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용빠 다음에 만나요.